안녕하십니까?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양산 범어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물건은 양산시 물금읍 범어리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1층은 동물병원이 10년째 운영 중이고요. 보증금 3천만원, 월세 130만원 임차 중입니다. 2층은 투룸 2개에 원룸 1개입니다. 월세로는 약 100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3층, 4층은 복층주인 세대인데 매매 시 현 임차인이 이사가기로 했습니다. 3층 방 3개, 화장실 2개, 4층은 넓은 다락방 구조입니다. 테라스도 있어요. 작년까지 8억 5천에 매매 생각하셨는데 급매로 8억에 매매하기로 하셨습니다. 버스 정류장 가까이에 있고 초중고 근처에 있고요. 학원도 가까이에 있어요. 상업지 건너편에 있어서 위치도 좋아요. 양산 부산대 도보 5분 정도이고요. 엄청 좋은 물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과 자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매 문의는 양산 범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